짠! 안녕하세요.
Okay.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내일 어디를 가냐면요. 어디를 가죠? 보라카이!
갑니다.
아, 저희가 진짜 우연히 진짜 좋은 기회로 티몬에서 이제 주최하는 티몬이 간다!
티몬이 간다.
보라카이 <laughs> 저희가 지원을 했는데 천 대 일로 저희가 선, 선, 선정돼가지고 우연히 저희 루경이랑 둘이 가게 됐어요.
보라카이 영상!
그래서 지금 이제 짐을 싸고 난리 났는데
저희 둘이 여행은 첫 여행이죠?
그렇죠.
해외 첫 여행.
둘이서 가는 심지어 해외.
몇 년 동안. 어,
저희 저희 지금 거의 한 세네 시간도 안 남았는데 공항까지 음.
처음 가봅니다.
너무 파자마 룩 아니세요?
아, 그래요? <laughs> 저 너무 죄송해요. 너무 잠옷이라서. 네, 잡니다.
저희 지금 설린데 아직 실감은 안 나는 것 같지만 설레 발레
어. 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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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레.
자, 이제 저희는 내일 공항에서 안녕.
만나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지금 시간이 거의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다섯 시 삼십 분. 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시차 차이가 한 시간밖에 차이가 안 나서
아직까지는 실감은 안 나는데 이제 그 보라카이 공항 도착하면 뭔가 실감 많이 날 것 같아요.
도착해서 영상 켤게요. 안녕. 아, 신나! 와서 도착해서 여기 유심을 하는 데가 있거든. 거의 한 하루당 한 일 기가 좀 안 되게? 생각보다 너무 더워. 저 차리, 지금 옷차림이 이런데. 너무 더워. 등줄기 벌써 인중에 땀이 큰일 났어. 아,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와. 저희는 밥을 먹고 옷을 갈아입고 이동 중이에요. 이제 보라카이 섬으로 가려고 차를 타고 한 두 시간 동안 이제 가려고 하는 중이에요. 밖에 풍경이 너무 좋아요, 날씨가. 자, 보라카이 섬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아주 멀고 먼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땀나 벌써. 우리 큰 배인 줄 알았는데 작은 배, 이 배를 타고 도착했어요. 이 배. 근데 너무 보자마자 물빛이 와, 파란색. 와, 진짜 너무 더워 지금. 와, 이거 봐, 이거 너무 야자수가 너무 그림 같지 않아요? 와, 진짜 그림, 그림, 그림 같은 진짜 곳인 것 같아.
그 예전에 관광 여행사에서 보던 그런 그림이 진짜 있었어요. 이렇게. 짠.
아, 이걸 타고 이제 숙소로 이동할 거야. 이거 이름 뭐예요? 멀티캠?
멀티캡?
멀티캡?
네.
멀티캡을 타고 숙소로 이동할 거예요. 오빠 너무 옷이 패턴이 시선 강탈해요. 지금 저희 카메라에 자꾸
찍을 순 없잖아.
스프라이트가 너무 시선 강탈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서로 찍기. 지금 카메라가 다 한 대씩 있어 지금. 우리 카메라 부자야. What's your name?
U M.
U M? U U M? U M U M hi. Say hi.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숙소 보이십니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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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너무 행복해.
돌아 돌아. 수영장, 수영장 봐.
와, 이거.
너무 멋있어. 밤에가 더 예쁘다는데 그래서 더 기대되는.
아, 맞아. 아, 너무 예뻐요, 지금.
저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 너무 예뻐요.
빨리 따라오세요. 빨리 빨리 follow follow me. 아, 미치겠다.
아, 여기, 여기 우리가 묵는다고?
너무 예쁘다.
와, 빨리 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화장실. 와. 오, 욕조도 있고 샤워부스도 있어. 어. 짜잔. 아니, 금고도 있고. <laughs> 여기다가 아무래도 여권이나 귀중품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우산도 있고, 음, 타월도 있어요. 음, 비치 타월도 있고, 이렇게 거울도 있고. 음. 어찌 생각보다 여기 싱글 침대랑 더블 침대 이렇게. 우리 bellboy가 우리 이제 방까지 짐을 들여다 주는데 뭔가 뒤로 슬금슬금 나가는 게 팁을 달라고 하는 것 같았는데 약간 Thank you! <laughs> 이러면서 Thank you so much, bye!
Thank you so much.
See you later! 하면서 끝냈어. 아, 너무 좋아. 변신! 변신, 변신. 저희는 옷을 갈아입고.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옷, 아직 익숙치, 익숙치 않네요. 옷을 갈아입고 이제 촬영하는 곳으로 가려고 나가는 중이에요. 아, 아, 대박.
빨리 물놀이 하고 싶다.
아, 나도 물놀이 하고 싶다.
장난 아니다.
아, 너무 예뻐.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네요. 보라카이 해난 가든 리조트. 아, 너무 좋아. 보라카이로 오세요 해야 될 것 같다. Oh my god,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 우와, 이렇게 바도 있네. 와, 되게 크다. 짠, 여러분, 저 진짜 금방 경악을 질렀는데 리조트에서 한 삼 분 무슨 통로 같은 데를 걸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눈앞에 너무 멋있는 바다 풍경이 펼쳐졌어. 지금 깜짝 놀라서 나 보자마자 헐 대박 이랬는데 옆에 현지인이 대박 따라했어요. 내가 너무 크게 소리 질러가지고 <gasps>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그냥 저 이게 바로 제가 영상 찍는 이유인 것 같아요. 저 혼자 보기에 너무 아까운 휴양지인 것 같아요. 헐, 짠, 공개할게요. 짠. 아, 너무 어떻게 같이 보고 싶다. 어떡해? 어, 너무 좋아. 이 석양 봐. 어떡해? 저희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샤브샤브, 야채, 소영 오빠,
아, 이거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중간에 앉아 계신 대표님, 엠디님, 엠디님.
대표님, 샤브샤브가 유명한가요?
너무 경직된 거 아니야? 어, 아주 맛있고 괜찮죠. 완전 제 스타일. Welcome to 보라카이.
아, 어, 나 준비된 멘트인 줄 알았잖아. <laughs> 뭐지 이거? 한 칠백 페소, 한 한국 돈으로 만 이천 원 정도 한대요 여기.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짠, 저희 밥 먹고 나왔는데 밤바 너무 예뻐. 어떡해? 여기 어떡해? 공연. 우와. 아무래도 밤바다가 유명하다 보니까 테라스나 이렇게 상점 문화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디몰. 이제 여기서부터 디몰인데 여기가 상점으로 되게 유명하대요, 보라카이에서. 망고 빙수 먹고 싶다. 진짜 없는 게 없어. 약국, 상점, 브랜드, 빙수 뭐 없는 게 없네.
제일 유명한 아이스크림.
아, 여기 할로이치.
망고 아이스크림.
아까 말했던 데다. 할로이치.
아, 여기구나.
여기 망고 빙수가 진짜 유명하대요. 일단 저희는 망고 아이스크림 샀어요. 그거 맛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시원한 맛. 누가 망고 제대로 안 먹어봤는데 여기 와서 먹어보고 완전 맛있다고.
이게 한국에서 파는 망고랑 달라.
한국 가서
인위적인 맛이 아니어서 진짜 맛있어.
완전 자연스럽게.
최고.
음!
첫날째인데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행복해. 그리고 아무래도 필리핀이라 물가 싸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달라. 보라카이는 거의 서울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된대요. 워낙, 워낙 관광지로 특화돼 있어가지고 필리핀이 동남아 그런 데가 아니고 거의 물가가 서울이랑 비슷하대요. 그러니까 그런 점도 생각하셔서 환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이제 일 킬로그램에 한 네 알 정도가 되는데, 예, 킬로당 백오십 페소.
저희 야시장 왔어요. 야시장. 아, 아 싸다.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천 원 정도 하는 거죠.
아, 키로당 사천 원 되는 망고.
예. 근데 이제 완전 시즌 때는 어, 백 페소까지 떨어져요.
비싸요? 아,
약간 지금은 조금 비싼 편이에요.
아 그렇네.
이런, 이런 거 보여줘. 한국말이 되게 많죠. 불닭
어, 치즈 불닭볶음면 발견했어.
새우깡 보이고.
나의 사랑 불닭볶음면. 이 과자가 제일 유명하대요. 조비스?
먹을 게 진짜 많아. 필리핀 와서 나 되게 못 먹고 갈 줄 알았는데 무슨 그런 소리, 무슨 살쪄 가겠습니다. 아, 배불러. 이미 엄청 배가 나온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밤에 덜 더운 것 같아요. 저는 밤이 더 더울 줄 알았는데 햇빛이 좀 지고 해서 좀 습한 건 되게 많은데 그래도 좀 덜한 것 같아. 무서운 분들이 많아요. 조심해야 돼요. 여자분들끼리 오시면 조심해야 돼요. 이쪽 현지인 분들이 약간 음흉한 눈빛을 보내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가, 가야 돼. 아, 샵이 진짜 많다. 와, 이걸 다 만든 거란 말이야? 반성해야겠다, 나는. 그림 제대로 그려야겠다. 드디어 이제 저희는 촬영을 끝났고 이제 저희끼리 이제 스태프끼리 이제 맥주 간단히 마시러 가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출연해요, 오빠.
안녕하십니까. 네, 갑자기 출연.
<laughs> 아까 <laughs> 저희의 그 관, 관광의 가이드를 해주신 오빠.
아, 너무 갑자기 출연했는데. 네.
저희 지금 어디를 가시, 가는 거죠?
지금 우리 일 일차 그 촬영이 끝났고, 끝났고, 그다음 우리가 맥주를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끝났고! 끝났고.
Four hundred fifty.
four fifty?
Yeah, I have seen also four hundred fifty, four hundred eighty, three hundred fifty.
아, 이거 달려있.
아, 달려있네.
Yeah, be like.
This is a three hundred fifty? 그럼 이건 삼백오십 페소래. 흰색이라서.
아.
그러면 삼백오십에 이십오 퍼센트 팔천칠백오십 원. 만원 꼴이네. So is it possible two hundred fifty?
No, because uh, no, because uh, I I don't have a set.
Why? Uh, she, she's, she's pretty. So two hundred.
I'm pretty also.
Oh,
<laughs> Also pretty. Same, same pretty.
Same same.
okay, thank you, Anna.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Same same pretty라는데요? <laughs> 완전 분위기 좋음. 오늘 촬영 끝. 안녕.